국회의 권한 남용과 관련하여 적절한 견제 방안을 강구하겠습니다. 김문수 후보의 개헌 구상 발표의 국회 개혁 공약 중 사실상 제일 중요한 국회 권한 남용 견제 방안이 제일 마지막으로 언급됐습니다. 국회 권한 남용을 해결하는 방안은 새미래민주당에서 수십 차례 주장해왔습니다. 권한을 분산하는 다당제 입법, 요컨대 중선거구제로 선거법 개정을 하는 것입니다. 한 지역구에서 두세 명 국회의원을 뽑으면 경상도에서도 국민의힘 외의 의원이 선출되기도 하고 전라도에서도 민주당 외의 의원이 선출되기도 합니다. 또 1등만 의원이 되고 나머지는 사표가 되는 것을 막는 대의성도 높입니다. 그리고 정당 득표에 의한 여러 정당의 국회 진출을 가능하게 하는 연동형 비례대표제도 실현돼야 합니다. 김문수 후보는 남은 선거 기간을 다당제 국회의 선례를 보여주는 계기로 삼기를 바랍니다. 국민의힘과 새미래민주당이 개헌과 선거법 개정의 사안에 대해서 연정하는 두 정당이 국회 안에서 협력하는 다당제의 모습을 국민에게 보여주기 바랍니다. 새미래민주당의 개헌연대, 정치개혁, 사회통합 과제를 연정하기 위한 혼신의 노력을 다하길 기대합니다.